안녕하세요. 끼 많은 남자 끼만입니다. 남자친구나 남편이 처음엔 안 그랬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애정 표현에 소홀한 편이에요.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또 이왕이면 지금보다 더 자주 많이 애정 표현 받고 싶으시죠? 그렇다면 남자친구에게 애정 표현을 이끌어내는 마법의 기술 애교, 또 남자들이 심쿵하는 생활 밀착형 애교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아참, 애교 알러지 체질이거나 남들보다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미리 비닐봉투를 준비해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본인이 애교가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시간엔 제가 직접 떠먹여 드립니다. 아, 참 잘했어요. 채널 고정! 데이트하는 날 지하철에서 내렸는데 저 앞에 남자친구가 보이네요. 남자친구 앞에 가서 맨 처음 무슨 말 하시나요? 왔어? 먼저 왔네? 언제 왔어? 뭐 타고 왔어? 주위 커플들을 보면 보통 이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. 생각해보면 정말 의미 없는 말이죠. 이렇게 시작부터 평범하니까 데이트도 그냥저냥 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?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남자친구를 딱 마주쳤을 때 이렇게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? 헐, 멀리서 보니까 웬 영화배우가 서 있는 줄 알았네. 가까이서 봐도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내 남친 대박 멋지네. 이 순간 남자친구들 입 찢어집니다. 조커인 줄? 식사 메뉴가 갑자기 고급지게 바뀌고요. 예정에 없던 선물도 사줍니다. 그만큼 기분이 좋으니까 애정 표현도 확 늘어난다는 거죠. 자, 매일 이렇게 하면 인공지능인 줄 알아요. 돌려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꿀팁도 드릴게요. 일단 남자친구가 날 못 봤다면 재빨리 숨어요. 살금살금 뒤로 가서 까꿍하고 놀래켜주는 거죠. 나왔다, 이런 귀여운 멘트도 좋습니다. 이때 우 하고 진짜 놀래켜주라는 게 아니죠. 깜짝 놀란 남자친구 입에서 자기도 모르게 갑자기 구구단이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이구 열여덟 뭐 이런 거? 그러면 시작부터 분위기 안 좋아지니까 귀엽게 살짝만 놀래켜 주시는 게 좋아요. 남자친구와의 데이트, 시작부터 꿀 떨어지는 분위기 만드는 건 이런 간단한 애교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요즘 오피스 와이프나 office husband 때문에 열불 터지는 분들 많으시죠? 결혼을 했거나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도 직장 내에서 또 다른 이성과 지나치게 친밀하게 지내며 썸까지 타는 남녀들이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불꽃까지 튀면 바로 막장 불륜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죠. 혹시 내 남자와 직장에서 지나치게 친하게 지내는 여자 동료 때문에 신경 쓰이신다면 출근할 때 삼십 분만 투자하면 되는 애교 스킬로 내 남자의 마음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남자분인데 아내의 office husband 때문에 고민이 되시더라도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보세요. 먼저 부부가 함께 아침 식사를 준비해서 딱 먹으려고 하면 남자들 식탁에 앉자마자 스마트폰으로 뉴스부터 챙겨보시는 분들 많죠. 도대체 왜들 그러는지 진짜 속 터지죠. 빨리 먹고 치우고 애들 챙기고 출근은 언제 하려고 그러는지. 그래도 이때 짜증내거나 잔소리하지 마시고요. 살짝 웃으면서 첫 숟가락 딱 한 입만 떠먹여 줘보세요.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죠. 스마트폰만 보지 말고 내 얼굴도 좀 봐. 그러면 미안해진 남자가 환하게 웃으면서 식사를 마치고 잔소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설거지와 그 뒷정리까지 싹 끝낼 거예요. 만약 남자가 알겠어 하고 조금 성의 없게 대답하더라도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날 남자는 회사에 가서 식사를 할 때 첫 술을 떠먹여주며 웃던 당신의 얼굴을 생각하니까요. 또 하나, 남자와 출근할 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먼저 현관문을 나서기 전에 꼭 안아주세요. 그렇게 안긴 채로 살짝 상체만 뒤로 젖혀서 넥타이를 메어주거나 옷깃을 정리해주세요. 그동안 남자는 당신의 얼굴을 바라볼 수밖에 없고요. 당신의 그 모습을 보면서 고맙고 미안한 마음도 들고 사랑스럽다라는 감정도 올라오게 됩니다. 이때 내 남자의 앞머리 헤어스타일을 만져주시면서 아침에 봐도 잘생겼네, 내 남자 오늘도 힘내자 라고 애교 섞인 말투로 얘기해보세요. 아마 그 남자는 당신에게 형식적인 출근 뽀뽀가 아니라 잠시 출근을 미루고 아주 뜨거운 키스를 해주고 싶어질 거예요. 아, 몰라 몰라 하는 거죠. 아침부터 내 남자에게 당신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이 정도로 임팩트 있게 각인시켜 놓으면 따로 회사에 가서도 하루 종일 당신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. 이거 진짜예요. 아무리 매력적인 오피스 와이프나 직장 썸녀가 내 남자에게 호의를 베풀어도 아침에 당신에게 받은 세심한 스킨십과 러블리한 애교에는 비교 자체가 안 되거든요. 내 남자는 그 썸녀를 사무적으로 대할 것이고 빨리 퇴근해서 하루 종일 고생한 당신이 퇴근하기 전에 집안일을 미리 해놓고 기다리고 싶어질 거예요.
야, 너도 연애할 수 있어.
지금까지 남자를 살살 녹이는 여자들의 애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남자를 저격하는 애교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오늘부터 당신을 애교 마스터로 임명합니다. 애교 마스터도 됐으니까 다 함께 축하 세리머니 한번 해볼까요? 뿌잉뿌잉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컷!